두개골비 수기 성형을 진행을 하면서 저희 고객님들께 집에서 할 수 있는 셀프 얼굴 교정법, 두개골 이완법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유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따라하기 쉬우면서도 효과가 좋고 그리고 근막 이완에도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깨 통증이라든지 그 머리의 불편함, 얼굴의 불편함 또는 목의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도 이 방법을 꾸준히 하시면 그런 증상들도 많이 개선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혀 운동과 그리고 귀를 이용해서 셀프 비대칭 얼굴과 두개골 교정을 하기 전에 이 해부학적 지식과 이론을 알고 진행을 하면 이해가 더 빠르기 때문에 혀 운동과 귀의 효과에 대한 이야기를 꼭 먼저 들어보시고 관리를 한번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굴 비대칭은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문제이고 이로 인해 외모뿐 아니라 여러 기능적인 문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혀 운동과 귀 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얼굴 비대칭을 개선하는 방법과 그 해부학적인 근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혀 운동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혀 운동은 턱과 얼굴의 근육의 그 균형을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혀는 턱과 연결된 저작근과 깊은 관계가 있고 혀를 움직이면 턱 근육도 함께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비대칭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 강화를 볼 수 있는데 혀의 운동은 턱과 얼굴 근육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어 강화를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혀를 앞 뒤로 움직이거나 좌우로 밀면 턱 근육이 함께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얼굴 비대칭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과정에서 턱의 위치가 교정이 되고 균형 잡힌 얼굴 윤곽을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경 자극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신경에 의해 지배되는데 특히 3차 신경과 설신경이 관련이 깊습니다. 3차 신경은 얼굴의 감각과 운동을 조절하고 혀의 움직임이 3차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에 얼굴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이로 인해서 턱과 얼굴의 균형을 맞추는 데 기여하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혀 운동은 목의 심부 근육들을 움직이게 하고 얼굴의 신경과 림프 그리고 정맥, 혈관의 순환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탄력을 높이고 얼굴 부종을 빼는데도 많은 기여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귀를 잡아당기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혀 운동과 함께 귀를 잡아당기는 동작은 그 효과가 두세 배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귀의 구조와 그 주변 근육이 이완이 되면서 여러 해부학적인 효과가 발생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근육 이완입니다. 귀를 잡아당기면 귀 주변의 귓바퀴근들이 이완이 되면서 건과 근육들의 긴장을 줄여주고 턱관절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턱의 균형을 맞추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개골 경막 이완입니다. 귀를 잡아당기는 동작은 두개골 안쪽에 있는 경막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경막이 이완이 되면 두개골 내에 그 압이 감소하게 되고 뇌와 뇌 신경들의 기능이 개선이 됩니다.
특히 이 코 뒤쪽으로 비인두 림프관이라는 게 있는데 귀의 자극과 운동은 비인두 림프관을 자극하기 때문에 뇌척수액의 배출 경로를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뇌척수액이 뇌의 그 노폐물과 독소를 원활하게 쭉쭉 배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경 자극과 근육의 긴장 완화입니다. 귀와 혀를 동시에 운동을 시킬 경우에 3차 신경, 안면신경, 설하신경, 설인신경, 청신경, 그리고 내장기를 지배하는 미주신경, 그리고 흉쇄우돌근과 승모근을 지배하는 부신경, 이런 대부분의 뇌신경을 자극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안면 근육의 운동성이 개선이 되고, 그리고 얼굴 근육의 조절과 긴장을 완화시키게 되고, 그리고 부신경의 역할로 승모근이 내려가고 어깨 통증과 목 통증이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신경 전달 물질의 활성화입니다. 귀와 혀를 움직일 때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분비가 촉진되기 때문에 전반적인 신경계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다섯 번째는 접형골과 두개골 그리고 안면 비대칭 개선 효과입니다. 두개골 안쪽에는 경막이라는 아주 질긴 막이 뇌를 감싸고 있고 그 안쪽으로는 대뇌경과 이 소뇌천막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소뇌천막은 접형골과 후두골 그리고 측두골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경막의 긴장은 접형골의 움직임에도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귀를 잡아당기면서 혀를 운동을 시키면 접형골과 경막의 긴장을 풀어주기 때문에 두개골과 안면골의 틀어짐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혀와 귀는 두개골과 안면 비대칭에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귀와 혀를 운동시킴으로써 턱과 그리고 얼굴 근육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그 경막의 이완을 통해서 우리가 두개골의 건강을 유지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서 우리가 보다 좀 더 자연스럽고 균형 잡힌 그런 얼굴을 만들어서 건강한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도록 꾸준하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관리는 특히나 남녀노소 누구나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에게 추천하는 그런 셀프 관리 방법이지만 특히 어르신들이 이 셀프 운동법을 많이 해주신다면 훨씬 더 뇌 건강에 그리고 뇌신경 운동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 비대칭이나 얼굴 살이 많거나 뭔가 부종이 있거나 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도 이 관리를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부종도 많이 빠지시고 얼굴 비대칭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귀를 잡아당긴 상태에서 혀를 굴려주는 거예요. 혀를 좌우로 굴려주시고 볼을 좌우로 힘껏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귀를 잡은 상태에서 혀를 이렇게 돌려주시는데 좌우로 10회 또는 뭐 15회 이렇게 횟수를 정하셔가지고 돌리시면 돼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돌리면 근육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왼쪽 10번, 오른쪽 10번 이런 식으로 횟수를 좀 나눠서 해주시면 되고, 혀를 돌리는 게 별로 힘들지가 않으면 횟수를 더 늘리셔도 돼요. 근데 보통은 10회나 15회 정도만 돼도 이 주변의 근육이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혀를 이용해서 귀를 잡은 상태에서 볼을 힘껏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볼을 밀어낸 상태에서 버티기. 여기도 밀어낸 상태에서 버티기. 그 다음 세 번째는 이게 혀면 혀를 반 접어서 입천장을 힘껏 밀어 올리는 거예요. 밀어 올릴 때도 마찬가지로 올린 상태에서 버티기. 10초 정도 속으로 숫자를 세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혀를 피고 혀를 반으로 꼬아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입천장 밀어 올리기. 마찬가지로 반대로 꼬아서 입천장 밀어 올리기. 이게 혀가 꼬아지는 게 잘 되시는 분이 있고 잘 안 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럼 잘 안 되면 그 잘 안 되는 대로 입천장을 힘껏 밀어 올려서 속으로 10초 정도 세시면서 버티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 여기 입천장이 보이시죠? 이 입천장을 혀로 긁을 텐데 이 치아 바로 뒤쪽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치아 바로 뒤쪽에서부터 입천장을 내가 혀로 밀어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입천장 앞에서부터 시작해서 목젖까지 R 하면서 긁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한 8번 정도 귀를 잡아당긴 상태에서 입천장을 R 하면서 목젖까지 8번 입천장을 밀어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긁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귀를 잡은 상태에서 입을 이용한 스트레칭을 할 건데, 입을 크게 아 벌리고 우 하고 오 하고 이런 식으로 얼굴 페이스 요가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는 꼭 귀를 잡은 상태에서 얼굴의 페이스 요가를 입을 이용해서 아, 에, 이, 오, 우 하면서 힘껏 입 주변의 근육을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귀 주변의 근육이 움직이면서 주변의 근막들이 많이 이완이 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귀를 잡은 상태에서 이번에는 눈을 감으시고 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귀를 잡고 쭉 스트레칭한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고를 계속해서 반복해 주세요. 눈은 꼭 감고 호흡에 집중을 하면서 귀를 잡고 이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귀를 반 접어주세요. 반 접은 상태에서 쭉 늘렸다가 놨다가, 그리고 쭉 늘렸다가 다시 놨다가 이런 식으로 귀를 쭉 늘렸다가 놔주고 쭉 늘리고 놔주고 이걸 해주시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눈을 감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귀를 잡아당겼다가 놨다 할 때도 마찬가지로 호흡을 같이 해주면 훨씬 더 이 안쪽에 근막이 잘 이완이 됩니다. 이렇게 아주 간단한 방법이고 일상생활에서 어느 장소에서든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방법이지만 생각보다 효과가 좋고, 그리고 뇌신경과 그리고 이 얼굴과 두개골 안쪽에 있는 근막을 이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안면비대칭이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얼굴 근육이 많이 굳어 있거나 그리고 이 턱관절 쪽에 문제 있으신 분들, 얼굴이 많이 붓거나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매일매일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